우한폐렴 확진자가 삼십 명으로 늘었습니다. 특히 이십구 번, 삼십 번 확진자의 경우 감염 경로를 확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지역사회 전파에 대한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역사회 감염 등 이 차 유행이 더 무섭다며 지금부터가 고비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중국 방문자 입국 제한 조치를 확대하고 우한폐렴 검사 범위도 확대해야 합니다. 국내 중국인 유학생 수가 칠만 명이 넘고 이 중 약 이만 명이 입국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오만 명이 더 들어온다고 하는데 정부는 대학이 알아서 하라며 사실상 손을 놓고 있습니다. 한국대학교수협의회는 입국한 중국인 유학생의 실태 파악이나 이동을 차단할 실질적인 방법이 없는 상태다라며 중국인 유학생 입국 전면 금지를 주장했습니다. 학사관리는 대학의 몫이지만은 방역은 국가의 책임을, 책임임을 문재인 정권은 명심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머지않아 종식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을 비웃는 듯 이십구 번, 삼십 번 확진 환자가 나온 것이, 나왔습니다. 무능한 이 정권은 감염 경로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데 대통령은 방역을 잘한다는 타령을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불안했던 이유가 정부가 초동 단계에서 검역과 방역을 철두철미하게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은 책임감을 느끼지 못한 채 남탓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통령과 정부가 어떻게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래저래 문재인 정권 심판의 이유는 커져만 갑니다.